관리해야 되는데
그동안 1년 가까이에 너무 이렇게 뭐랄까 진행을 안 해서 힘들었어요. 저희도.
지역 주민들이 달라고 했었는데 근데 워낙 운영이 잘 되니까
엄마 보고 말겠지.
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들어가 봐야지 알지.
뭐 세 발자국도 못 갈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통과하는 길이 있지 않아?
이제 엘리베이터 있겠죠?
엘리베이터 없고
내가 이런 거 들어가 보네.
이건 지금 소송 진행 중이고, 포천시에서는 사용 승인만 하게 되면 저희는 바로 오케이. 왜냐면 코끼리는
게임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없지.
근데 이제 저번에 정원을 한번 내셨잖아요. 네, 내셨기 때문에 그 시하고는 이렇게 처음 들어가요. 이런 거 같아요. 얼마큼 서로 노력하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시가 노력해서 돈을 냈기 때문에 저희는 그거를 제가 이제 그 뒤쪽에 저희는 환경수석으로 걸었는데 저희 환경심사할 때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걸 운영하기 위한 노력도 안 하고 그래서 저희가 또 원청하고 또
지하철 들어가는 거야?
여기를 한번 볼까요? 이게 밖에서 보시면 이거 이해하기 힘들어요. 근데 이걸 저희가 갤러리라고 그래요. 왠지 이렇게 미술품 구경하는 것처럼 할 때 갤러리라고 하잖아요. 여기는 전시 갤러리, 우리 사업 과정들을 보면 전시 갤러리고, 조금 이따 가실 때는 검사, 우리가 일을 할 때 이 댐도 어디가 아픈지 전부 기계를 다 심어놨어요. 그리고 우리 사무실로 어디 아프면 신호가 오게 되면 저희가 앵녀석이 어디 아프구나 싶어서 보수 보강을 계속 하면서 이렇게 운영하는 댐이거든요. 단지 이런 갤러리는 콘크리트 댐에만 갖고 있어요. 흙댐에 지을 수가 없죠. 근데 이 댐도 특이한 게 뭐냐면 일본 공법을 이렇게 썼는데 굉장히 그 포설을 한 30cm를 쭉 깔고 그냥 막 밀어버리는 그 포설로 해놓고 요거 지을 때만, 이거 만들 때만 밖에서 직접 만들어가지고 갖다 놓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갤러리를 유일하게 이 한탄강 댐에서만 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장단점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물을 담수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깨끗해. 담수를 하게 되면 습하고 이런데 물기가 있어서 저희도 걸어다닐 때 굉장히 발밑도 조심하고 하는데 한탄강 댐은 홍수 때만 물을 저류하는 그 댐이다 보니까 사실 멍텅구리 댐이죠. 아깝죠. 근데 그래서 갤러리가 깨끗하구나. 그래서 갤러리 가지고 있는 댐이 저기 충주가 그런 데는 저기 경상도 합천, 그리고 대청의 일부분, 그다음에 최근에 뭐 송국대면 정말 이 손가락 안에 들어갈 정도밖에 이 갤러리 갖고 보유하고 있는 댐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많이 열어달라 해서 최근에 저희가 조금 안전장치가 되면은 저기 큰, 저 갤러리 큰 마지막 있죠? 저기까지만 일반한테 이제 개방을 할 생각이에요. 저쪽은 저희가 이제 그 위험하고 여기 국가시설이라 제가 안 하는데 여기까지만 업무 시간에 해서 지금 저희 생각은 댐을 건설을 하는 그 과정 이 사진은 같이 걸어놓고 연천과 포천의 관광에 대한 그 사진들 있죠. 유도하게끔 여기까지 와놓고 어디 가면 좋겠다 하게끔 연천 포천을 여기 섞어서 같이 놀 생각으로 현재 있습니다. 이걸 열어달라는 요구가 꾸준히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일반인한테 생소하니까 이게 어떻게 있지? 지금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게 3층으로 돼 있어요. 지금 저쪽 가게 되면 지하가 굉장히 밑에 내려가 있는데 오늘은 그까지 안 갑니다. 위험해요. 경사 그거는 이제 일반인들은 차단하지만 오늘은 저쪽까지 통해서 엘리베이터 타고 댐 정상까지 가는 것은 그대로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느 댐에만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극소수고 그 한강 이북에는 거의 여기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이 안에 있는 거잖아요.
안에 있습니다. 예. 예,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경기도 전체 31개 시군인가요? 전체가?
32.
거기 의장님 들어왔을 때 이걸 한번 열어드리고 나니까 굉장히 뭐랄까 관광으로 썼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너무 많아서 저희 쪽에서 좀 전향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에 한번 개방 행사를 했으니까 내년 정도는 풀로 하지 않을까. 이제 CCTV 받치고 나서 저희가 관리하기 수월해지면 그렇게 열어놓을 생각입니다. 다음에 포천 학생들도 이렇게 많이 오고 이렇게 유도를 해주세요.
아,
이것도 이제 댐 건설하던 과정들이에요. 정상부 가서 저희가 좀 이따 여정상에 올라가거든요. 정상부 가서 보면 예전에 했던 요것들 그대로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가물막이, 임시 물막이. 이 본 댐을 하기 위해서 임시로 막아놓고 이걸 막아놓고 나서 터널로 이 물은 흘러가야 되는데 이 댐을 하게 되면 건조한 상태, 드라이한 상태에서 댐을 하지 않게끔 물길을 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물막이 해놓고 터널로 물길을 돌려놓고 다음에 이거 하고 나서 이 사이사이 말았던 철판들은 빼내게 되면은 다시 원상태로 되는 그런 이 사진을 볼 때 아, 저거구나. 정상 가서 보시게 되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과정들은 전문적이다 보니까 설명 안 하면 모르실 수도 있거든요.
여기는 1년 이게 365일 똑같은 기온 상태를 유지합니다. 보통 15도에서 16도쯤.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연적으로 그냥 상태가. 이쪽으로 내려가 있는 그 지하로 꾸준히 내려가서 아까처럼 여기서 문제가 있는지 저 밑에 쪽에서 어디 아픈 부위가 있는지 멀쩡한지 계속 체크하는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 5층까지 있어요?
네, 3층까지. 내려갈수록 이제 폭이 작아집니다.
지하 3층까지 있고요.
3층까지.
예, 예, 총 한 1km 정도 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여름에는 되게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그래요. 아, 예. 네. 아, 근데 감사원 지적사항이 불법 점유나 이런 사항이 아니에요. 감사원 지적사항은 포천시가 사용하고 있는데 미납을 하고 있다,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일부 돈을 냈잖아요. 그 지자체가 이걸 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실은 이제 수자원공사나 이런 데도 되게 긍정적으로 보는 게, 왜냐면 저희가 이제 하수골프장이나 하천 솔직히 홍수터에서 포천시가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잖아요. 요즘은 수자원공사도 홍수터를 아무것도 쓰지 말자라는 것보다는 친환경 홍수터 조성 이런 거에 관심이 많거든요. ESG 영향도 있어서.
얼른 저희 나눠서 타겠습니다. 올라가 기다릴게요. 지금 타세요.
올라가시죠. 더 올라오셔도 돼요.
공 많이 드렸으니까 타시고. <laughs>
올라가세요.
오케이.
22등인데요, 이거?
민우가 같이 와. 뒤쪽으로 한번 보세요.
20명은 못 네, 뒤에 경치가 좋습니다.
뒤쪽을 뭐 어지럽지 않으시다면 방금 그 설명드렸던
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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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와, 이거 돈 받고 탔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코부터 해. 아유, 날 붙들어. 날 의지해.
어우.
되게 이런 거 굉장히 아주 어려워해, 저는.
난 그거
엘리베이터 흔들리는 거야 이거?
하나콘도만 가도 아, 바닥 바닥 바닥. 정신 없네 진짜.
귀여워. 아유, 참.
저기 산정호수 하나콘도만 가도.
저희가 이제 이 구간이 원래는 이번 주까지만 개방이 되어 있는 구간이었고요. 여기는 저희가 10월 13일부터 저희 주사님하고 해서 전체 다 사람이 다 했을 때 개방이 됩니다.